이번 강좌는 텍스트 함수에 대한 사용 방법입니다. 현재 데이터를 보니 고객 셀에 주민번호와 이름이 하나의 셀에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데이터를 분리해서 입력해야 되는 성격을 가진 데이터들이 하나의 셀에 같이 입력이 되어 있다면 뭐 이름 순으로 정렬을 한다거나 아니면 주민번호를 가지고 뭐 예를 들어 정렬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다양한 어떤 결과를 가공할 때 굉장히 불편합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에 이름과 주민번호의 열을 별도로 만들고 고객 셀에 있는 주민번호와 이름을 별도로 분리하는 텍스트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방향성을 가지는 함수 left와 right 함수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같은 경우에는 고객 셀에서 오른쪽에서 세 문자만 추출을 하면 이름을 가지고 올 수가 있겠죠. 이때 사용할 수 있는 함수가 바로 라이트 함수입니다. 자, equal right 함수 삽입 버튼을 눌러서 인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함수가 익숙하다면 마법사를 이용하지 않고 손으로 직접 입력을 하는 방법도 좋겠죠. 조금 익숙해진다면 이렇게 간단한 라이트나 left 함수들은 마법사를 이용하지 않고 손으로 직접 수식을 입력하면 빠르고 쉽습니다. 먼저 텍스트 인수에 고객 셀을 넣습니다. 자, 그러면 비삼 셀에서 라이트가 오른쪽에서 문자를 추출하는 함수죠. 자, 넘버 캐릭터에 문자 세 개를 추출합니다. 그럼 이름을 추출해 주겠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름이 간단하게 추출이 되죠? 이번에는 주민번호를 추출하겠습니다. 주민번호는 고객 셀에서 왼쪽에서 주민번호 총 열세 자리에 하이픈을 포함해서 열네 자리를 추출하면 되겠죠. left라고 함수를 입력을 합니다. 인수를 한번 볼까요? 마찬가지로 텍스트라고 하는 인수와 넘버 캐릭터라고 하는 인수를 입력받습니다. 라이트 함수랑 똑같죠? 네, 단지 함수 자체가 왼쪽에서 몇 문자, 오른쪽에서 몇 문자를 뽑아주는 그런 역할만 다르다라는 것뿐입니다. 자, 텍스트는 고객 셀을 입력하고 넘버 캐릭터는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주민번호 열세 자리에 하이픈을 포함해서 열네 개를 추출하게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기 결과가 주민번호가 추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확인을 누릅니다. 수식을 복사하면 주민번호가 결과가 구해졌습니다. 이렇게 left와 right 함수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또 다른 방법을 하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함수가 아닌 기능이죠. C열 앞에 열을 하나 삽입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고객 범위의 블럭을 지정하고 데이터 메뉴를 선택해보면 텍스트 나누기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텍스트 나누기를 선택합니다. 세 단계의 마법사를 거치면서 텍스트를 나누어 주게 되는데요. 이때 데이터를 분리하는 유형 두 가지가 있죠. 구분기호로 분리되었는지 아니면은 너비가 일정한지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스페이스 중간에 이름과 주민번호 사이가 스페이스 한 칸이 띄워져 있죠. 그래서 구분기호로 분리됨을 선택하고 다음을 누릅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주민번호 입력 길이나 이름 길이가 동일하기 때문에 너비가 일정함을 선택해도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을 누르고 여기에서 구분기호 심, 음, 여기 공백이 보입니까? 공백을 선택합니다. 그랬더니 어떻습니까? 미리 보기에 주민번호와 이름이 빈칸을 구분자로 해서 나뉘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다음 버튼 누릅니다. 그리고 마침 버튼을 누릅니다. 해당 영역에 이미 데이터가 있습니다. 기존 데이터를 바꾸시겠습니까? 확인을 누릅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름과 주민번호가 바로 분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아까 구했던 랩, 라이트 함수를 이용해서 구했던 그 이름이 예, 결과가 바뀌었죠. 그거는 이름이 있던 영역이 쪼개지면서 고객 셀의 이름이 사라졌기 때문이죠. 이거는 뭐 함수를 이용하는 방법은 틀린 것이었기 때문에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텍스트 나누기를 살펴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구분자로 또는 문자의 너비가 일정하다면 데이터 메뉴에 텍스트 나누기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텍스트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나누기 할 오른쪽에 열이 빈 셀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기존 데이터가 있는 상태에서 텍스트 나누기를 해버렸다면 기존 데이터에 덮어쓰기가 돼버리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시 실행 취소 단추를 눌러서 원래대로 되돌리도록 하죠. 자, 다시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서 이름과 주민번호를 구하, 구했기 때문에 굳이 고객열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때 고객열을 삭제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삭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오류가 났죠. 지금처럼 샵 알이에프라고 하는 오류가 났는데요. 수식을 한번 살펴보면 고객 셀이 제거가 되었기 때문에 수식에서 참조하던 셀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참조 셀 오류, 레퍼런스 오류가 난 상태죠. 다시 실행 취소를 누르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 고객열을 제거하기 전에 어떤 작업을 하나 더 해주어야 하느냐면은 수식을 이용해서 구해진 이름과 주민번호 범위를 블럭 지정하고 복사한 다음에 블럭을 해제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선택하여 붙여넣기 메뉴를 선택합니다. 자, 동영상을 보는, 예, 강좌를 보는 분들 중에 이천삼 버전, 이천칠 버전을 사용하는 사용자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있는 아이콘을 이용하기보다는 선택하여 붙여넣기 메뉴를 바로 선-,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버전 상관없이 선택하여 붙여넣기 메뉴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에 붙여넣기 값이라고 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값을 선택을 하게 되면 예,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름 범위나 아니면은 주민번호 범위의 결과값은 어떻습니까? 수식이 아니고 실제 값이 붙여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필요 없는 고객열을 삭제를 하게 되면 오류가 더 이상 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삭제해 보겠습니다. 오류가 나지 않죠? 바로 선택하여 붙여넣기 값이라는 방법은 이런 경우에 많이 쓰이는 기능이니까 알아두시면 좋겠다. 그죠?